이게 소리 처음부터 끝까지 크게 합니다. 두 번째 하나! 승호 끼 붙이고 주먹 가운데 둘! 두 번 하나! 자세 올라오나 볼 거야. 둘! 상중하 시작! 상중하! 주먹 잡아당기세요. 하중상 시작! 하중상! 사건 시작! 한 번 더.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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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락 왜 벌어져? 딱 뭉쳐. 그래! 지르기 실수해도 됩니다. 자신 있게 하세요. 힘있게 교복에 소리가 나게끔. 시작! 바르자! 들어가 시작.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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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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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승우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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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만 한번 더 시작. 털락털락 거리지 말고 세게 세게 쳐가지고 너네가 떨어지는 데미지를 감소시켜야지. 일어서. 네. 마지막 시작. 고개 살리고 배꼽 보고 뒤꿈치 딱 들어놓고 일어서. 네. 뭉치방 준비. 뭉치방 시작. 일어서. 한 번 더 시작. 일어서. 후방압박 준비. 2열 준비. 한 소리가 나게 촬영해야지. 차례. 스트레칭 다리 찢기 계속 시작. 최선이니까 더 내려가십시오.
여기부터 힘있게 앞으로 하나, 스텝 체인지. 하나, 둘, 스텝 체인지. 제자리 훅. 하나, 스텝 체인지. 한 번 더, 둘, 스텝 체인지. 앞 하나, 바로 자석이 멋있게 잡아. 스텝 체인지 팍! 앞차기 한 번 더 시작! 스텝 체인지. 전체 뒤로 일보 가고 하나. 발차기 준비. 하얀 띠 앞으로 나와봐. 뛰어나와. 띠 빼고 앉아. 하얀 띠 발차기 준비. 앞번호리 하나. 제자리 훅 둘. 기억해놓고 앞차기 셋. 흰띠 앞에 나와서 앉으세요. 잘했습니다.
스텝 체인지. 한 번 더 둘. 스텝 체인지. 노란 띠 앞으로 발차기 준비. 뒤로 더 가. 높게 차봐. 시작. 기합. 오, 잘하네. 스텝 체인지. 한 번 더 시작. 오케이. 그쪽 발 조금만 더 연습하자. 잘했어. 들어와. 나머지 발차기 준비. 밀어올리기 시작. 스텝 체인지. 한 번 더 시작.
보라띠만 먼저 하세요. 하정현, 자신 있는 발차기 시작. 다음 준비. 자신 있는 발차기 시작. 기합. 어우, 잘 찼어. 한 번 더 할게요. 한 번 더 시작. 한 번 더. 기합. 한 번 더 준비. 스텝 체인지. 시작. 기합. 어우, 희주 발차기 많이 늘었네. 스텝 체인지. 뛰어앞차기 시작. 기합 빨리 들어가. 스텝 체인지. 한 번 더 시작. 기합. 스텝 체인지. 뛰어 돌려차기 상단 시작. 기합. 스텝 체인지. 한 번 더 시작. 기합. 자세 멋있게 움직이지 마. 스텝 체인지. 턴차기 다 같이 시작. 기합. 김지현 앞으로. 발차기 준비. 기합. 자, 연결 발차기 돌려차고 턴차고 돌려차기 시작. 기합. 오케이, 한 번 더 뒤로 더 가서 시작. 자신있게 시작. 차고 돌리고. 옳지. 기합. 뒤돌려차기 뒤에다가 차면 안 돼요. 나와주시고요. 김도나 가운데서 뒤로 더 가고 준비. 회전 잘 유지하고 시작. 땅, 땅. 오!
한 번 더 준비. 저기 2단들이랑 별다를 게 없는데 검은띠들 긴장해야겠어? 준비. 너네 넷이 다 같이 해봐. 준비. 레디? 시작. 돌려. 기합. 도. 기합. 오, 잘했어. 희주 들어오고. 검은띠 발차기 2번 발차기 시작. 기합. 검은띠 발차기 3번 발차기 시작. 기합. 정현 좀만 당겨 이쪽으로. 다정 옆으로 좀만 더고. 발차기 준비. 검은띠 발차기 3번 발차기 했죠? 4번 발차기 시작. 기합. 다음 5번 발차기 시작. 기합. 박정현 가운데로. 자신 있는 발차기 하나. 준비 안 했구만. 들어가. 다음. 잘했어. 전체 시작! 기합 놓고 빠르게 타서. 바로 준비. 시작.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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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다음 시작. 나와주고 바로 빠져주세요. 다음 시작. 다음 시작. 다음 시작. 다진이.
되는 건 안 하셔도 됩니다. 다음 시작. 안 다치도록 낙법하세요. 낙법. 막 하면 안 돼요. 잘했어요. 다음 시작. 오케이. 다음 시작. 다음. 안 되면 구르기에 은별아 구르기. 우리 승우도 출발. 반대 보고 앞에 보고 해야지. 굴러. 손 짚고 굴러. 굴러. 앞구르기. 그렇지. 자, 막판은 두 개 깔아주고. 준비. 자, 우리 하얀팀 앉아서 대기합니다. 은별이, 승우 앉으세요, 여기. 시작하세요. 시작. 자, 다음 빨리 나와주고. 다음 시작. 낙법하면 바로 나와주세요. 빨리 나와주세요, 동준. 네. 지영이 잘했습니다. 가서 앉을게요. 다음 세 번째는, 하고 두 칸 지영이 해. 다음. 낙법 잘해야 돼. 막 구르면 안 돼요. 다시 시작. 호동현 어떻게 된 거야, 호동현이? 어떻게 된 거 잘했어, 난. 수빈이. 머리 심은 거 같은데? <laughs> 네 칸 놔주세요. 거기, 띵틀 옆으로 빼고 너 뛰어. 준비. 자, 뛰세요. 다음. 어우, 조심해야 돼. 팔 안 걸리게. 화정현 6칸이. 안 되는 사람 하지 마세요. 와, 수빈아, 와. 우와. 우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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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시작하세요. 낙법 잘 굴러야 돼. 멀지 않습니다. 그렇지. 멈추지만 않으면 돼. 잘 굴러. 자, 6칸 놔주세요. 다음. 다음. 전체 기도회사.
합기 바로 자 준비 가드 올리고 자 시작.
은별이, 지연이. 그렇지. One two, one two. 그렇지, one two. 은별이 너가 할 수 있어. 은별아 다리 잡아. 언니 다리를 잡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어, 가드 올려. 안 아파. 가드 올려. 가드 올려. 자, 10초, 9초, 8초, 7초, 6초, 5초, 4초. 그만. 경례 합기. 서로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서로. 잘했어요. 차렷. 좀 더 수빈이 앞으로. 경례 합기. 서로, 서로 안 다치고 연습하는 거야. 알겠지? 연습하는 거야. 알겠지? 가드 올려. 준비. 시작. 오! 가드 올리고 혜린이. 옳지. One two, one two three. 야, 조용히 안 해? 오! 태클. 야, 웃지 말고. 끝까지, 끝까지, 수빈아, 끝까지. 다리 두 개 다 겹쳐 밀어. 그렇지. 올라가고. 끝난 거 아니야. <laughs> 끝난 거 아니야. 타격까지 해야지. 갈러. 그렇지. 한 번 더. 마지막 준비. 가드 올리고. 시작. 해. 가드 올려. 시작. 오케이, 혜린이 하나. 안 돼, 너가 올라가, 혜린이. 너가 올라가야지. 그렇지. 너가 올라가야지. 그렇지. 그렇지. 뒤로 눕혀. 그렇지. 올라가. 그렇지. 때려야지. 갈러. 서로 안아주세요. 박수 쳐주고. <laughs> 자, 조희주 손. 강다정 손. 차렷. 인사합니다. 경례. 바로 앞에 나와서 주먹 펀칭하고 사인하고. 주먹 양쪽 펀칭 해야지 딱. 그렇지. 준비. 가드 올리고 허리 숙여. One two 컨비네이션 시작. 그렇지. 그래서 가드 끝까지 올리고 탁탁 치고. 그렇지. 태클 너무 약해. 다정이 가드 올리고 해야지. 여봐, 맞잖아. 그렇지. 하나하나씩 탁탁 치면서 탁탁탁 연결로 탁탁 치고 등 돌리지 말고. 그렇지. 그렇지. One two. 그렇지. One two 치고 딱 태클 들어갔었어야지. 희주도 one two. 그렇지. 두 개 겹쳤다. 희주 몸 돌리면서 올라가. 타격을 해, 타격을.
갈러. 10초 시작. 10, 9, 8. 타격 들어가면서 해야 돼. 그렇지. 그렇지. 희주 가드 올려. 안 아파, 괜찮아. 그렇지. 그렇지. 5, 4, 3, 2, 1. 갈러. 차렷. 오, 경례. 거기 바로 안아주세요, 서로. 잘했습니다. 박수 쳐주고, 들어가지고. 허정현! 박정현이랑 한판 하겠다고. 박정현 도전을 받아들입니까? 나오십시오! 경례! 바로 펀칭 준비. 예의 갖추고 주먹 시작. 가드 올리고. 아, 뒤에 조용히 해. 1, 2, 3. 정현이 대 정현이. 주먹 꽉 쥐고 해야지. 그렇지. 컨비네이션 딱딱딱. 허리 숙이고 정현이. 주먹 꽉 쥐고. 자, 10초, 9초, 8초. 오, 호정현 올라갔다. 백. 10, 9, 8, 갈러. 자, 경례. 잘했어. 서로 안아주세요. 잘했습니다. 오케이. 도우랑 하겠다, 손. 오, 이 사람은 뭔가? 자네 누구인가? 다시는 4시 반부인가? 김도우랑 한방 하겠는가? 좋아. <laughs> 자네는 맨손으로 때릴 건가? 글러브를 차고 오게. <laughs> 특별 출연 게스트 최종원 4시 반부 인원. 차려 경례. 바로 가드 올리고 서로 사인 펀칭 한번 하고 준비. 자, 여기 조용히 하고. 파이트! 원투 배운 대로 치셔야 돼요. 주먹이 너무 커, 종원이. 도우! 도우 발 바꿔. 발을 바꿔야 돼. 그렇지. 오른손이 뒤에 있어야 돼. 주먹 피해서 태클! 가드 올리고. 주먹이 너무 커, 종원아. 주먹이 너무 커.
그렇지. 주먹 보고 피해. 원투. 잽. 그렇지. 가드. 컨비네이션으로 태클까지 들어가줘야지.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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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그렇지. 탁, 탁, 탁. 탁, 탁, 탁. 끝까지, 끝까지. 종아, 너가 올라가. 그렇지. 끝까지 밀어. 그렇지. 밭다리를 걸어 넘어뜨려야지. 자, 10초. 라스트 시작. 10. 카운트다운. 9, 8, 7, 6, 5, 4, 3, 2, 1. 갈라. 오케이. 경례 합기. 잘했어. 둘 다 안아줘가. 잘했습니다. 잘했어.